돌연사의 60%가 겨울철 새벽에 발생한다는 국민건강보험공단 통계가 있어요. 심장마비 골든타임 2시간. 빠를수록 생존율이 높아요. 귀중한 생명을 지키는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왜 겨울 새벽이 위험할까요? 1. 급격한 온도 변화. 따뜻한 이불 속에 있다가 갑자기 차가운 공기를 만나면 혈관 수축으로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며 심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어요. 2. 혈액점도 증가. 밤새 수분 손실로 혈액이 끈적끈적해져서 혈전 생성 위험이 3배로 증가해요. 3. 교감신경 활성화. 새벽에는 교감신경 활성화로 심박수가 증가해요. 4. 활동 시작 부담. 새벽에는 심장이 준비 중인 상태라서 급성 심근경색 위험이 있어요. 그러면 심장마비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칙 1. 침대에서 천천히 일어나기. 수칙 2. 실내 적정 온도 유지하기. 화장실이 차가운지 꼭 확인하세요. 침실과 화장실 온도차가 5도 이상이면 위험해요. 수칙 3. 새벽에 물 한 잔 마시기. 밤새 수분 손실로 혈액 농도가 증가하고 혈전 위험이 증가해요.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세요. 수칙 4. 새벽 운동 금지. 오전 6시에서 10시까지는 혈압이 최고치로 올라가고 교감신경 활성화가 최고 상태예요. 수칙 4. 혈압약 복용하기. 잠자기 전 복용이 더 효과적이에요. 수칙 5. 식단 관리. 피해야 할 음식. 짠 음식, 기름진 음식, 찬 음식, 과식. 추천 음식. 데운 우유, 삶은 계란, 바나나, 고등어, 연어, 항산화 채소, 견과류, 마늘. 그리고 다음 증상이 있으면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20분 이상 가슴 중앙에 심한 통증이, 왼쪽 팔, 턱으로 퍼지는 통증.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당황하지 마시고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그리고 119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응급처치를 해주세요. 환자를 바닥에 똑바로 눕히고 가슴 중앙을 5 내지 6cm 깊이로 분당 100회 내지 120회 정도로 두 손으로 계속 압박해 주세요. 신속한 조치로 귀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어요. 하단 구독 버튼을 눌러보세요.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모두 무료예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